응? 보였나? 오케이. 어? 야, 이거 이즈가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나는 뭐 안 먹어도 잘하니까. 스킬 난사? 오케이, 안무빙 알았어. 안무빙? 너 안무빙 치네? 뼈방패 확인. 왜 너 왜 뼈방패 들어? 원딜이 왜 뼈방패 들어 너? 아, 깔라비 들 걸 그랬나? 깔라비 들 걸 그랬나? 깔라비 들 걸 그랬나? 깔라비 들 걸 그랬나? 까비? 어씨, 저게 이 날카로운 가시가 다 안 맞네. 트타가 저한테 들어왔을 때 안 쫄고 끝까지 딜 한 게 그게 키포인트였어요. 그런 거 제가 빠지면서 딜교환 했으면 제가 손해봤습니다. 원거리 딜러라. 아하, 새끼 자꾸 깝치네. 나 안돼 안돼. 아씨. 오, 개꿀 개꿀 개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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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개꿀? 개꿀? 아. 아? 내라 이 새끼야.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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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laughs> 아, 새끼. 와, 저거 이번에는 내가 아다리가 좀 좋았다. 트타야. 점프 쓰는 순간 Q 맞아가지고 캔슬됐다. 야, 밀고 빼야 돼 그냥. 아, 왜 이걸 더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근데 우리 팀 KD 실화냐? top 0kill 6death, 원딜 1kill 6death, 서포 3kill 7death. 초크.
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와, 또 또라이 새끼들 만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게 그냥 들어간다고 킨드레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화야 게임? 뭐 게임을 뭐 이렇게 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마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게임이야, 이게. 이게 게임이라고. 9분의 5대 19가 이게 게임이라고.
아군이 학살 중입니다.
이 와중에 솔킬 3번. <laughs> 예, 폐관 수련하는 거지 뭐. 라인전 승리 올리는 거지 뭐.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한 판이고 다 졌어. 나 근데 피가 왜 이렇게 없어?
도저히
나보다 팀은 안 좋은 사람이 있을까? 내 앞에서 팀은 안 좋다는 소리를 하면 안 돼. 팀운이 안 좋으려면 나처럼 잘하고 난 다음에 팀운이 안 좋아야 돼. 이런 애들, 요네 미스포춘, 이 피디스트 이런 새끼들이 이제 어디 가서 팀은 안 좋다는 얘기 무조건 하거든요. 아, 나 띠발 킨드레드 같은 새끼 만나서 졌어. 나 팀은 쓰레기야. 그럴 말할 자격이 없는 새끼들이 이런 새끼들은. 내가 팀운이 안 좋다고 얘기하는 애들의 8알은 저런 애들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오늘 그래서 방종할게요. 미리 방종합시다. 어차피 뭐 이거 이런 그지 같은 판 봐서 여러분들 뭐가 재밌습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종할게요. 초크! 내가 볼 때 지금 또 서폿이 원딜인데 서폿이 걸린 것 같아요. 근데 블리츠 크랭크를 했어요. 저럴 때 그냥 쉬운 거 하면 안 되나? 블리츠는 좀 난이도가 높지 않나?
미니언들이 생성.
야, 블츠야! 야, 맵니 실화야. 아니, 시야가 실화야. 맵니가 아니라? 아, 깔라비 버그 진짜.
적을
아, 깔라비 버그 진짜 개빡친다. 실화야, 깔라비 버그? 그래, 깔라비 버그가 아니면 이렇게 깔라비가 터져야지. 나 저만 돼. 아씨, 이게? 침묵?
처치했습니다.
피오라는 W선만 들어오면 W로 두드려 패면 됩니다. 역시 근데 top에서 조금 빡셌던 애들이 mid 오면 좀 쉬워지기는 해. 피오라도 top에서는 좀 빡센데 mid 오니까 그냥 오지게 쉬워지네. 침묵? 얼러비 뭐야 이 미친 slow는 씨. 아, 진짜. 아, 근데 앨리스가 왜 저기 안 죽은 거지? 이걸 또 살아버리네.
아, 또 뒤지네. 와, 상대 애쉬 벌써 5kill이 대 3어시다. 내가 팀은 타령을 안 할 수가 없다, 진짜로. 상대 정글 5kill이 대 1어시, 상대 원대 5kill이 대 3어시, 이런 판만 지금 연속적으로 지금 내가 이래서 내가 4연패 중이야. 맞아, 이게? 이거 지면 5연패. 아, 진심으로 역겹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아, 이 와중에 니달리는 뒤지네. 와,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플레이를 할 필요가 없다니까, 이 새끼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의
아, 진짜 너무 잘해, 진짜로. 그냥 미친놈이라니까, 초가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와중에 미친 뽀삐 새끼는 쳐 뒤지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게임 중이었습니다.
아, 이게 맞냐, 이게? 아니, 라인 초 꼬인 미친 top user가 서포 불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16death를 한다니까? 근데 미안한 감정 하나 없어. 근데 오히려 뻔뻔해. 이게 맞아? 초크. 와, 씨. 아! 그니까 진짜 나는 진짜 우울증 걸리겠어. 약간 우울한 생각이 자꾸 드네. 나는 삶을 살면 안 되는 사람인가? 나는 이 세상이 나는 뭘까라는 그런 자꾸 해선 안 되는 생각들이 드네. 이 셀프 서포 초가스는, 야, 얘를 왜 안 때려? 뭐야 이거. 아니 뭐해?
이야, 천리길이었네. 방금 그 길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얘를 왜 안 때려? top은 또 CS 40개 차이. 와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것도 내가 먹었네. 아, 라인미는 정글 샤프. 맞아, 저거? 와우! 초크! 저번에 어떤 일이 있었냐? 이런 식으로 1렙에 전멸을 뺐어요. 근데 풀캠 돌더라. 풀캠 돌고 7렙인가 8렙 때 갱을 처음 오더라. 뭐냐 이거 튕겼네. 뭐야 저거? 뭐야? 와, 내가 아니 게임을 안 하는데? 아니 왜? 어떤 억까를 이겨내려고 해도 이건 아니잖아. 심지어 다시 하기도 못하게 그냥 움직이는데? 이런데 내가 징징대는 게 오바야? 이런데 내가 팀운이 안 좋은 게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은 전설적입니다.